봐봐, 그렇게 하면 어떡해? 졸리다고 그런 거 끄는 거 아니야, 한이야.
아니야, 왜 껐어? 아, 왜 껐어?
싫어.
싫어? 공부하기 싫어? 왜 싫어?
너무 힘들잖아.
공부하기?
한이야, 힘들다고 너 future 생각해봐. No job, no house, no food. You have to think of the future.
이리 와, 이리 와봐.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잘 계셨습니까? <laughs> 브라질에서 초등학교 1학년 들어가기 전에 온라인 수업을 잠깐 했는데 그때 하도 안 해가지고 아라한테 막 혼났거든요. 아까 그 보셨던 그 영상이에요. 그랬는데 한이가 요즘은 또 많이 커가지고 열심히 하고 있어요. 제가 오늘 한이의 학교에서 뭘 수업을 듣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얼굴이 달아올라가지고, 왜냐하면 미국 집이 의외로 따뜻해요. 저는 되게 추울까봐 걱정을 했거든요. 근데 저희 집은 저희 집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다른 집은 안 물어봐서 모르겠어요. 근데 겨울인데 겨울치고 되게 따뜻해요, 생각보다. 그래서 전기장판 아니면 매트 이런 것도 필요 없을 것 같아요. 한겨울에도. 이게 히터가 너무 따뜻한 거예요. 단점이 있다면 건조한 거? 근데 아무튼 생각보다 되게 따뜻해요. 이제 저희가 미국에 와서 애들이 학교를 간 지 한 달 반이 됐잖아요. 근데 이제 사실은 저도 미국 학교가 궁금했어요. 브라질에서도 미국 학교를 다닌 게 아니라 브라질 사립학교를 다녔으니까. 그리고 제가 미국 학교는 교과서가 따로 없다는 얘기는 들었어요. 교과서가 없어요. 이렇게 프린트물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비행기는 도형을 이용한 분수, 분수 맞나요? 나 하도 오래돼서 분수 이런 거 2분의 1, 4분의 1 이런 거를 배우고 있어요. 이런 거. 요거는 글을 읽고 쓰기.
잠깐만. 이렇게 스페인어 시간이 있대요. 근데 저희 애들은 브라질에서 포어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아라는 스페인어가 너무 재밌고 너무 쉽대요. 이렇게 스페인어랑 포어랑 비슷해서 애들한테 한 언어만 해도 되게 빨리 늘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제 생각에는 한이가 이 수업은 잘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못할 수도 있고요. 거의 맨날 가지고 오는 것 같아요. 수학이랑 이렇게 쓰기 이런 거는 맨날 가지고 오는 것 같아요. 여기 보면 단어 쓰는 거 있고 숫자 이거 10, 12, 14, 16, 18 그리고 시간도 이렇게 있고 시계 보는 방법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이런 수학도 하는데 한국에서 이 정도는 식은 죽 먹기겠죠? 애들이 막 10단위를 하지 않을까요? 아닌가? 그리고 이렇게 돈에 대해서도 20센트, 5센트 이렇게 쓰기도 있고 이것도 다 똑같은 건데 이런 거를 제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이런 국어 수업이라고 해야 되나? 수학이랑 같이 합쳐서 발음한 거겠죠? 발음 이것도 하고 그리고 근데 미국은 인치로 배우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어디 가서 뭐 살 때 이게 인터넷 같은데 인치로 되어 있는데 좀 많이 헷갈려요. 저희는 센치로 배우잖아요. 근데 이렇게 인치 아무것도 안 했네. 이렇게 저희 한이가 배우고 있어요. 교과서 없이 이렇게 프린트물로 배우고 있습니다. 한이한테 물어봐도 잘 아직 대답을 안 해서 잘은 모르겠어요. 근데 이렇게 1학년 교과 과정이 요 정도 저희 한 달, 한 달 반 정도 다녔는데 요 정도 수준이에요. 요런 걸 배우는 것 같아요. 여러분한테 도움이 됐을까 모르겠어요. 한이가 말을 하는 데는 다 이제 잘 하는데 아마 이런 읽기나 아직 쓰기가 그렇게 잘하지는 못해요. 제가 ELL 프로그램이 있어요. English Language Learner. 다른 나라에서 왔거나 영어가 조금 부족한 애들한테 선생님이 따로 이제 수업을 해주는 거예요. 수업 아라도 그렇고 한이도 지금 ELL 수업을 받고 있고, 아라 같은 경우에는 브라질에서 온 애들이 4명 있대요. 그래서 그 4명이랑 같이 수업을 듣는데 되게 재밌대요.
만약에 한국에서 이제 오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학교마다 그런 프로그램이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애들은 되게 빨리 언어를 배우더라고요. 제가 보기엔 문제는 한국어를 빨리 잊어버릴까봐 저는 그게 걱정이에요. 뭘 배우나 이걸 오늘 영상으로 한번 찍어봤습니다. 여러분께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아니면 궁금하셨던 게 조금 해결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궁금했는데 이 영상 찍으면서 보니까 재밌네요. 여러분 그러면 다음에 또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안녕.
오늘 애들 데리러 왔는데 눈이 오고 있어요. 보세요. 언제까지 눈이 올려나? 추워라. 한이가 나왔어요.
엄마, 아까 전에 눈 왔어.
지금도 눈 아니야?
엄마, 그래.
아, 어. 아니야, 눈이 더 많이 온다. 네. 알아. 알아, 안녕.
엄마, Saturday 애니가 놀러 오래.
응?
자기 집으로.
그래? 토요일 날? 토요일 날?
꼴.
간식 못 먹어서 지금 밥 먹고 있어요.
아직 배가 고파.
배고팠겠다. 그럼 점심은 먹었을 거 아니야?
어.
점심 먹었으면 뭐.
어?
점심 먹었으면 뭐.
아니, 한 7, 아니, 봐봐. 4시간 동안 아무것도 안 먹으면서.
아유. 야, 지금 우크라이나에는 10시간도 굶는 애들이 있어.
깜짝이야, 애기 굶잖아.
<laughs> 애들이 그냥 가방 막 집어던지고 막 놀고 있어. <laughs> 아, 귀여워.
저는 그냥, 빵이랑 그리고, 그, 조그만.
점심은 뭐 먹어? 점심? 응. 아니, 오늘 간식은 딸기, 블루베리, 귤. 왜? <laughs> 음식이 그렇게 중요해? 응. 집에 갈래?
응.
머리에 봐봐라, 머리에.
가자. 하나야, 미워. 가자, 가자, 가자. 아! 나도 너무 찐다. 아, 내 코에
먹었어, 내 팅에.
먹었어?
엄마, 나
눈 먹으면서 지금 오고 있어요. 아니야, 눈 맛있어?
야, 몰라.
100까지.
아니, 100개?
아,
나도.
아이고, 눈 먹느라고 바쁘네.
저 이제 학교 갔다 와서 이제 간식을 꺼내. 그래서 이제 손 씻고 숙제하러 가요. 이제 손 씻으러.
한이 손 씻고 있었어? 응. 한이.
그거?
이거 한이 화분인데 시들어 있어서 한이가 아침에 물 주고 갔어요. 지금 둘이 화분을 키우고 있어요. 화분을 키우고 있는데 오늘 한이께 조금 시들어서. 아라야, 너 거도 시들었어. 어떡해. 너 거도 시들었어. 물 줘야 될 것 같아. 그치? 물 줘야 돼. 아라, 숙제해. 엄마 간식 만들고 있을게.
응. 그래서 이거는 저 학교 루틴이에요. 그럼 약간 그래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수업들은 art, Spanish. Spanish는 왜냐면 약간 브라질에 살았으니까 브라질이랑 Spanish랑 좀 비슷해서 많이 쉬워요. 그리고 여기 conservation, 이거는 약간 노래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세 개 제일 좋아해요. 여기 있습니다. MCBA book 읽고 이제 끝났으니까 오케이. 그럼 오늘의 숙제는 원래 저가 책이 있거든요. 책을 읽고 이렇게 뭔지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근데 제가 책을 어제 끝내서 오늘은 그냥 책이 어땠냐고 그냥 그렇게 얘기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다시 넣어놨어요.
Friday에 이렇게 History, Social Studies, 어떻게 얘기하지? 그 시험이 있어서 이거 스터디를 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할 거예요. 이거 다 스터디하고 그래야 돼요. 그리고 책 잡고. 엄마가 간식 만들었으니까 간식 먹으러 갈 거예요. 지금 이제 공부는 잠깐 브레이크하고 간식 먹으러 갈 거예요. 간식! 떡볶이. 엄마 떡볶이지? 괜찮아?
어? 간식.
맛있겠다. 먹자. One tiny cup?
둘, 셋, 넷.
어디 학교에서 그렸어?
아니, 다 이거는 나는 할 거야.
응.
여기에서 지금 커 이거.
잘했네.
여기는 에어포트에 있어.
아니야, 간식 먹어. 자, 이거 줄까, 라면?
아, 응, 응, 나도
오늘 라볶이. 라볶이.
너무 배고팠어.
너무 배고팠어?
나도 꿀꿀.
맛있어? 안 매워? 조금 매워? 아니야. 이제 학교를 한 달 다녔잖아. 한이 어때? 학교? 재밌어?
응.
뭐가 제일 재밌어?
Math and morning workout.
응?
응?
더? 더 좋아하냐?
응?
이거.
그냥 떡 좀 먹어. 떡 맛있어.
하이파이.
아라반 애들은 브라질에 있을 때 되게 많이 가지고 있었는데 여기는 거의 애들이 휴대폰이 없고 엄마 휴대폰으로 연락하거나.
I'm 걔네들 iPad.
아이패드? 아이패드는
걔네들은 다 아이패드는 아니 컴퓨터 있어.
응. 그럼 뭘로 아이패드에 그 아이디로 연락해?
응. iMessage.
아이메시지로 하거나
응. 애플은 iMessage 써요.
그 휴대폰에 있는 애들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응. 이거 맛있어요. 다음에 봐요. 안녕.
응? <laughs>